감리회 전 감독회장님 이철 목사님 나오셔서 격려해 주세요. 자꾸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 우리나라가 거의 다 죽었을 때 이미 죽었다고 판정을 내도 될 상태에 하나님의 처방이 회개와 성령 폭발이었습니다. 그게 천구백삼 년 회개운동, 천구백칠 년 평양대 부흥운동입니다. 그로부터 시작해서 어, 어, 한국복음화운동, 교회가 동네마다 생기고 삼일운동이 그 교회를 핏줄로 해서 삼일운동이 생기고 삼일운동이 임시정부를 만들어서 아직 우리 안 죽었다, 이거를 선포하게 한 것이 바로 회개운동, 성령 폭발운동이었습니다. 지금 총체적인 위기 가운데 있어서 솔직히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, 나라는 나라대로, 경제대로, 분열은 분열대로, 남북한이 분열된 것을 그대로 안고 있는 상황에서 교회는 교회대로 처참하게 무너져가고 있는데, 왜 격려사를 드리냐면 처방은 역시 똑같이 회개와 성령 폭발 밖에는 없습니다. 그것을 누구든지 하자고 하면 무조건 해야 될 시기에 시작하셨기 때문에 위에서 진심으로 기도하고 협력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처방 이외에는 나라를 살릴 길이 없고 민족을 살릴 길이 없습니다. 반드시 주님이 이 일을 통해서 우리 민족을 다시 살리시고 교회를 다시 살리실 줄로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